예, 안녕하세요. 유신 반갑습니다. 이 씨어스테크놀로지를 보시면 주가가 장중에 10% 가까이 강세를 보이면서 이 13,000원, 지금 이 상단까지 주가를 끌어올렸죠. 지금 주가가 12,300원 이 구간에 안착이 되면서 장을 마감했습니다. 이 최근 수급 동향을 보시면 주가가 상장 이후에 36,000원까지 급등이 나왔다가 낙폭이 확대가 되는 구간에서 이 개인 물량이 앞전에 상당히 좀 많이 들어왔죠. 지금 이렇게 주가가 일시적으로 이 조정을 받는 구간에서 단발성 이 개인 물량이 들어오게 되면 이런 식으로 이 개인 물량 며칠 털어내고 주가가 이 재반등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이 티그리스 인베스트먼트에서 추가적으로 지분을 5.4% 매입을 했죠. 제가 이 부분 뒤에서 한 차례 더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첫 번째로 보셔야 되는 게 유통 주식 수량이죠. 그 두 번째가 이 기관 확약 물량을 좀 가지고 있습니다. 그 세 번째로 보셔야 되는 게 이 매도 시점이죠. 이 전체 유통 주식 수량이 1200만 주 정도가 되죠. 이 매각 제한 물량을 제외하게 되면 거래되는 주식 수량이 350만 주밖에 되지가 않습니다. 지금 이렇게 유통주식수가 작은 종목들 이 특징이 뭐냐면 주가가 한 차례 급등이 나왔다가 몇 차례 물량을 털어내고 주가가 이 재반등이 나오는 경우가 상당히 많았습니다. 이 앞전에 PR을 보시면 이 상장 당일의 주가가 23,000원까지 급등이 나왔죠. 지금 주가가 일시적으로 이 15,000원 하단까지 흘러내렸다가 여기서부터 재반등이 나오는 주가를 전고점 상단까지 다시 끌어올렸죠. 이 두산옵틱스도 마찬가지죠. 상장 당일의 주가가 한 차례 급등이 나왔다가 지금 여기서 이 몇 차례 물량을 털어내고 주가를 10만원 이 구간까지 다시 끌어올렸습니다. 이 IPO 종목들을 보면 이 세 가지 패턴으로 움직인 경우가 상당히 많았죠. 이 첫 번째가 상장 당일부터 주가가 단기간에 급등이 나왔다가 낙폭이 확대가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두 번째가 상장 당일에만 주가가 한 차례 급등 이후에 조정을 받는 경우가 있죠. 그 세 번째가 뭐냐면 지금 이런 식으로 이 몇 차례 물량을 털어내고 주가를 다시 끌어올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지금 이 씨어스테크놀로지 같은 경우는 이 가격 기준선을 6만원 상단까지 볼 수가 있죠. 지금 가격 같은 경우는 이 상장이 되기 전부터 계산할 수가 있습니다. 이 공모가가 대략적으로 이 17,000원 정도였죠. 지금 이렇게 IPO 상장한 종목들 이 가격 제한폭이 60%에서 400%까지 확대될 수가 있습니다. 지금 17,000원에서 이 400%를 계산하게 되면 68,000원 정도 나오죠. 지금 에스케이트로닉스를 보시면 이 공모가가 5,000원이었죠. 이 상장 당일의 주가가 200% 정도 급등이 나왔습니다. 지금 여기서 1차 반등이 나왔다가 이 재반등이 나왔을 때 주가를 공모가 대비해서 600%, 33,000원까지 끌어올렸죠. 이 두산옵틱스도 마찬가지죠.
이 공모가가 23,000원이었습니다. 이 400%로 계약되면 10만원 정도 나오는데 상장 당일에 주가가 67,000원, 이 400% 하단까지만 주가를 끌어올렸죠. 주가가 일시적으로 이 3만원까지 흘러내렸다가 이 재반등이 나오는 주가를 400% 상단까지 다시 끌어올렸습니다. 이 두산 같은 경우는 이날이죠. 주가가 4만원, 이 상단에 안착이 됐을 때 1차 매수가랑 이 매도 문자를 앞전에 미리 발송해드렸습니다. 문자를 보시면 이날이죠. 주가가 4만원, 이 상단에 안착이 됐을 때 매수가를 48,000원 구간에 발송해드렸죠. 지금 매도가를 보시면 정확하게 10만원 구간에서 매도 문자를 이 앞전에 미리 발송해드렸습니다. 지금 주가가 이 13,000원 구간 재안착 시도가 이어지고 있죠. 지금에서 주가가 이 안착이 되는 구간에서 이 추가 매수 문자를 한 차례 더 발송해드릴 겁니다. 지금 이런 부분이 실시간 대응이 어려우신 분들은 상단에 보시면 제 번호가 있죠. 010-3235-5248 제 번호가 있습니다. 제 번호로 1번이나 씨어스라고 문자를 주시면 주가가 이 안착이 되는 구간에서 이 추가 매수랑 2차 반등이 나왔을 때 매도 문자를 실시간으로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이 사모펀드가 지분을 상당히 많이 가지고 있죠. 지금 매각 제한 기간이 대부분 1개월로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이 사모펀드 같은 경우 주가가 낙폭이 확대가 되는 구간에서 이 매도를 진행하지 않습니다. 주가가 신고가 상단까지 반등이 나왔을 때 exit를 진행한 특징이 있죠. 이번에 티그리스에서 이 추가적으로 지분을 5% 정도 매입을 해서 주가를 더 끌어올린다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보셔야 되는 게 이 부분이죠. 지금 대웅제약에도 지분을 2.7% 정도 가지고 있죠. 이번에 대웅제약 간기능 개선제죠. 이 UDCA가 이 코로나 예방 효과가 이 검증이 완료가 됐죠. 지금 주가가 엄청나게 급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보시면 지금 대량 거래가 유입되면서 전고점 상단까지 주가가 재반등이 나오고 있죠. 씨어스테크놀로지가 앞전에 이 대웅제약이랑 이 공급계약을 진행한 적이 있죠. 지금 이 부분 주가에 한 차례 더 반영될 수가 있습니다. 제가 지금 이런 부분까지 계산해서 이 분석해놓은 자료가 있습니다. 자료를 보시면 최근에 지분 관련 공시가 계속 올라오고 있죠. 제가 중요한 공시만 핵심 자료에 자세하게 분석해 놨습니다. 지금 이 씨어스 같은 경우는 이 웨어러블 인공지능 지금 AI 기술을 가지고 있는데 제가 중요한 재료랑 이 대웅제약 관련 부분도 핵심 자료에 자세하게 분석해 놨습니다. 그 두 번째를 보시면 이 투자 전략이 나와 있죠. 주가가 얼마 구간에 안착됐을 때 추가나 신규 매수를 진행하셔야 되는 이런 부분도 핵심 자료에 자세하게 분석해 놨습니다. 그 세 번째를 보시면 이 목표가가 나와 있죠. 이 유통 주식 수량이랑 이 사모펀드 매매 신호를 분석해서 이 단기랑 중기, 이 장기 목표가 핵심 자료에 자세하게 분석해 놨습니다. 지금 비중이 많거나 이 단기적으로 보신 분들도 이 부분 이 반드시 보고 진행하셔야 됩니다. 이 상단에 보시면 제 번호가 있죠. 010-3235-5248 제 번호가 있습니다. 제 번호로 이 씨어스라고 문자를 주시면 입사연도 핵심 자료도 다 무료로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오전에 이 단타를 하신 분들이 상당히 많으신데 단타를 잠깐 보여드리면 보시면 단타는 제가 문자랑 이 텔레그램 두 가지 다 운영하고 있습니다. 오전에 제가 문자를 발송해드리면 시장가죠. 시장가로 주문을 미리 걸어오시면 시초가로 바로 체결이 됩니다. 6월 14일 날 SND라는 종목을 추천드렸죠. 제가 SND를 얼마 매도가로 올려드렸냐면 보시면 시초가로 진입을 했죠. 56,500원 이상에서 이 분할 매도 가격을 올려드렸습니다. 지금 SND 차트를 보시면 지금 이날이죠. 이날 시가가 8% 정도 떠서 시작을 했죠. 주가가 장중에 23%까지 급등이 나왔습니다. 이 단타는 제가 8시 40분에서 50분에 매일 한 종목을 문자로 발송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앞전에 나간 종목을 잠깐 보여드리면 보시면 이날 시가가 50,600원에 시작을 했죠. 주가가 장중에 57,800원까지 급등이 나왔습니다. 지금 56,500원에 매도가 돼서 당일 11%에 정리가 됐죠. 지금 이 단타 원칙이 한 번에 여러 종목을 드린 게 아닙니다. 한 종목을 선별해서 발송해드리고 있는데 당일 매수, 당일 매도로 진행해드리고 있죠. 이 앞전에 나온 종목을 보시면 몇 번 정도를 제외하고 대부분 이 수익권에서 정리가 됐죠. 지금 단타 같은 경우 이 소액으로 운영하신 분들이 상당히 많으신데 300만원 정도로만 운영하셔도 이렇게 10% 정도만 수익이 나도 30이죠. 10일이면 300만원입니다. 이 단타를 하신 분들은 상단의 번호로 1번이나 이 단타라고 문자를 주시면 8시 40분에서 50분에 매일 한 종목을 문자로 발송해드립니다. 그리고 지금 이 손실이 많아서 지금 여러 종목 매수가 어려우신 분들은 제가 1개월 정도 보유할 수 있는 이 매집주를 하나 발송해 드릴 겁니다. 이 매집주 내용을 보시면 삼성에서 지분을 4% 정도 가지고 있는 종목입니다. 제가 하단에 종목은 가려놨죠. 이 지분 관련 공시가 5% 이상부터 의무적으로 공시를 진행을 해야 됩니다. 지금 매집 종목 재료가 뭐냐면 삼성이 올해 같은 경우는 지금 고대역 매물이 HBM 누적 매출이 13조가 넘게 확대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죠. 작년에 퀄테스트가 완료가 됐습니다. 지금 올해부터 본격적으로 양산에 들어갈 예정인데 제 고대역 메모리 부품을 삼성 쪽으로 납품을 진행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이 지분 관련 공시가 빠르면 한 달 안에 추가적으로 나올 수가 있습니다. 이 앞전에 이 레인보우 차트를 잠깐 보여드리면 이 레인보우 옵틱스를 보시면 주가가 25,000원 이 하단권에 거래했었죠. 지금 여기서 이 지분 관련 공시가 주가에 반영이 됐죠. 주가를 24만원 이 구간까지 끌어올렸습니다. 그리고 엠노도 마찬가지죠. 엠노도 보시면 주가가 2만원 이 하단에 거래했었죠. 여기서 이 지분 관련 공시가 반영이 되면서 주가를 97,000원 이 구간까지 끌어올렸습니다. 지금 이렇게 이 급등하는 종목들을 보면 이 저점에서 매집을 진행하고 이 대량 거래가 유입이 되면서 주가를 끌어올린 경우가 상당히 많았죠. 제가 종목을 발송해 드릴 때 이런 구간이죠. 급등이 나오기 전에 이런 구간에서 종목을 발송해 드리기 때문에 1개월 안에 주가가 이런 식으로 급등이 나오는 게 상당히 많았습니다. 지금 손실이 많아서 여러 종목 매수가 어려우신 분들은 매집이라고 문자를 주시면 매집주도 무료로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내용을 한번 정리해 드리면 첫 번째가 대응 자료죠. 두 번째가 단타, 세 번째가 매집주입니다. 제가 이런 정보 다 이 무료로 발송해드리고 있으니까 연락 주셔서 좋은 정보 많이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차트를 보시면 주가가 4,000원 구간에서 11,000원 이 구간까지 단기간에 급등이 나왔죠. 지금 이렇게 주가가 급등이 나오기 전에 저점에서 이 세력 수급을 확인을 해서 매수 타점을 잡아낼 수 있는 검색식 설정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왼쪽 상단에 보시면 이 검색창이 있죠. 이 검색창에다가 0150이라고 입력을 하시면 이 조건 검색식 설정창이 나옵니다. 지금 이 상단에 이 대상 변경을 클릭을 해주시고 이 업종을 전체로 선택을 하신 다음에 하단에 이 제외 종목을 동일하게 체크를 하시고 확인을 누르시면 됩니다. 이 왼쪽 검색창에다가 이 BOLL을 검색하시면 이 볼린저 밴드 수식을 설정하는 조건이 나옵니다. 첫 번째 보시면은 가격 기준선 돌파가 나와 있죠. 이 가격 기준 돌파를 선택을 하신 다음에 기간은 40, 승수는 2, 종가에서 공가로 변경을 하시고 주기는 15분으로 변경해 주시면 됩니다. 지금 이 주기 같은 경우는 15분을 계속 이용을 할 겁니다. 지금 이 상태에서 추가를 눌러보시면 첫 번째 지표가 등록이 완료가 됐죠. 두 번째는 이 조건식에다가 MACD를 검색하시면 MACD 조건식이 나옵니다. 세 번째 보시면은 기준값 돌파가 나와 있죠. 주기는 그대로 15, 단기는 9, 장기는 52로 변경하신 다음에 추가를 누르시면 됩니다. 두 번째까지 등록이 완료가 됐죠. 다시 BOLL을 검색해 주시고 첫 번째 가격 기준 돌파 이 부분을 클릭하신 다음에 주기는 동일하게 15분으로 변경해 주시고 기간은 40, 승수는 2, 종가에서 공가를 변경하신 다음에 추가를 누르시면 됩니다. 세 번째까지 등록이 완료가 됐죠. 지금 A랑 C를 동일한 값으로 등록을 해준 겁니다. 다시 MACD를 검색해 주시고 이 앞전에는 기준값을 등록을 했죠. 첫 번째 이 부분을 하나 더 등록할 겁니다. 이 기준선 돌파를 클릭하신 다음에 주기는 동일하게 15, 단기는 9, 장기는 52, 시그널을 26으로 변경하시고 추가를 누르시면 됩니다. 네 번째까지 등록이 완료가 됐죠. 지금 이 상태에서 세 번째 이 기준값을 한 번 더 등록해 줄 겁니다. 주기는 15로 다시 변경해 주시고 단기는 9, 장기는 52로 변경하신 다음에 추가를 누르시면 됩니다. 이 다섯 번째까지 등록이 완료가 됐죠. 지금 여기서 기준선 이 부분을 한 번 더 등록해 줄 겁니다. 주기는 그대로 15, 단기는 9, 장기는 50, 시그널을 26으로 변경하신 다음에 추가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지금 D랑 F가 동일한 값으로 등록되었을 겁니다. 지금 여기에다가 stochastic을 한 개 더 추가를 해줄 겁니다. 이 조건식에다가 ST를 검색하시면 stochastic 조건이 여러 가지가 나오죠. 이 두 번째 슬로우를 선택하신 다음에 첫 번째 보이시는 기준 돌파 이 부분을 클릭하시면 됩니다. 주기는 동일하게 15, 기간은 20, slow K랑 D를 동일하게 12로 변경하신 다음에 추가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지금 G까지 등록이 완료가 됐죠. 이 마지막으로 MACD로 넘어오셔가지고 첫 번째 기준선 돌파를 클릭하신 다음에 그대로 두 상태에서 추가를 누르시면 됩니다. 지금 H까지 등록이 완료가 됐죠. 이제 묶어주기만 하면 끝납니다. 이 A랑 B를 드래그를 하신 다음에 오른쪽에 보시면은 이 가로 버튼이 있죠. 이 가로 버튼을 클릭하시면은 지금 A랑 B가 묶여졌죠. C랑 D도 동일하게 이 드래그를 하신 다음에 가로 버튼 눌러주시고 E랑 F까지 이런 식으로 묶어주면 됩니다. 지금 F까지 가로가 완성됐죠. 그 다음에 A부터 F까지 전체 드래그를 하신 다음에 가로 버튼을 한 번 더 눌러주면 됩니다. 지금 이 상태에서 A랑 B 중간에 보시면 AND가 나와 있죠. 즉 이 부분을 더블 클릭하시면 OR로 변경됩니다. C랑 D도 동일하게 OR로 변경해 주시고 이 오른쪽에 보시면 조건식 저장이 나와 있죠. 이 부분을 선택을 하시고 이름을 입력하신 다음에 확인을 누르시면 저장까지 완료가 됩니다. 이 왼쪽에 세력 수급 저장이 됐죠. 지금 이 상태에서 이 비교 분석을 눌러보시면 지금 이 종목이 검색이 되지 않을 겁니다. 이 앞전에 이 15분 봉으로 설정을 했죠. 이 조건에 이 부합하는 종목이 나올 때면 여기 종목 리스트가 나오게 되는 겁니다. 이 매매를 진행하실 때 지금 이 화면에서 이 나오는 종목 위주로만 매수를 진행하시면 됩니다. 이 앞전에 이 세력 수급을 찾은 종목을 잠깐 보여드리면 이 GNC 에너지를 보시면 여기서 수급 신호가 발생됐죠. 주가가 11,000원 이 구간까지 급등이 나왔습니다. 금양도 보시면 세력 수급 신호가 이 하단에서 한 차례만 발생됐습니다. 그리고 엑시콘을 보시면 수급 신호가 하단에서 두 번 정도 발생됐죠. 주가가 이 단기간에 급등이 나왔다가 지금 이 가격 밑으로 주가가 한 차례도 흘러내리지 않았습니다. 지금 이 수급 신호가 모든 종목에 나오는 게 아닙니다. 지금 에코프로머티를 보시면 수급 신호 자체가 발생되지 않았죠. 이 파두도 보시면 이 수급 신호 자체가 발생되지 않았죠. 그리고 LS마린 솔루션을 보시면 하단에서 이 수급 신호가 두 번 정도 발생됐죠. 주가가 단기간에 100% 가까이 급등이 나왔습니다. 지금 종목을 매수하실 때 이 검색식을 보고 해야 되는 이 번거로움이 있는데 제가 이 화살표를 설정할 수 있는 이 PDF 파일을 따로 만들어 놨습니다. 보시면 세력 수급 화살표 입력 방법이 나와 있죠. 상단에 보면 이제 번호가 있습니다. 010-3235-5248 제 번호가 있죠. 제 번호로 이 수급이라고 문자를 주시면 제가 화살표 입력 방법 PDF 파일 다 무료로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키움증권 말고 이 다른 증권사를 사용하신 분들은 이 수급이라고 문자를 주시고 가로 안에다가 이용하신 증권사명을 같이 보내주시면 제가 해당 증권사 파일을 이 PDF 파일로 만들어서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이상 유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